반갑습니다. 금일 도지코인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우선 도지코인은 당연히 올라온 파동은 임펄스의 상승이 아니었고 조정파의 상승으로 올라오고 그냥 조정파로 떨어졌다 라고 이야기를 해드렸죠. 그리고 얘가 멈췄던 구간이 정확하게 쌍바닥 구간에서 반등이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단순 ABC의 상승일지 아니면 이 구간부터 임펄스의 상승을 봐야 할지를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은데, 아직까지 두 가지의 가능성이 있습니다. 얘가 어디서 멈췄었냐면 1대1 자리에서 멈췄을 거예요. 네, 1대1 자리에서 정확하게 저항을 받고 내려오고 있는 상황이고, 지금 구간에서는 당연히 618 자리를 지켜줘야 했는데 지켜는 줬습니다. 아직 크게 훼손하고 떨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 이 상태에서 다시 반등이 오고 있는 상황인데, 반등이 조금 약해요. 다른 코인에 비해서 상승폭도 넓지 않고, 도지코인 같은 경우는 최소 두들림 자리까지 아마 반등이 나오지 않았나. 네, 382 자리까지 정확하게 반등이 나왔네요. 여기가 380원 부근인데 여기서부터 저항이 나왔고, 얘는 캔들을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단순 ABC의 상승이냐 아니면 여기서부터의 1, 2, 3, 4, 5가 나오냐, 이거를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이 캔들만 보고는 아직 판단하기 어렵다. 다행인 거는 618 자리를 지켜주면서 반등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여기가 좀 힘있게 무너졌다면 좀 많이 위험한 상황이 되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비트가 다시 한번 122K를 돌파해주고 있는 상황이고, 이더 또한 힘이 굉장히 좋습니다. 근데 알트가 못 가는 이유가 지금 도미넌스를 조금 많이 뿌려줘야 되는데 뿌리지 못하고 있는 점에서 지금 알트코인이 많이 상승을 크게 못하고 있는 상황이니까 조금 비트랑 이더를 좀 더 지켜보고 추세가 나오게 된다면 제가 텔레그램 채널에서 브리핑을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